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역시 한글 판본체 서예 기초보완을 위한 수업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문장 하나를 골라서 간단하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이런 걸 한번 써볼까요? 자, O자입니다. 가운데서 여기서 9시쯤을 밀어 세워놓고 누르고 팔꿈치 겨드랑이 들어와요. 세워놓고 들어와서 가면 붓이 안 꼬입니다. 다시 왼쪽 밀어서 섰다가 띄고 오른쪽 3시에서 바로 돌지 말고 세워서 세워놓고 겨드랑 밖으로 나가서 팔꿈치를 나가서 마무리해놓고 다시 밀어 띄고. 자, 이번에는 훈민정음 서체를 써볼까요? 자, O점, S자 찍는다 그랬죠? S자로 이렇게 S, 그죠? 자, 왼쪽 길게. 자, 이때 많이 떨어지지 않게 하나, 둘, 셋, O자가 됐습니다. 좌우 늘, 예, 가로획은 길게, 자음은 조금 들어와서 이렇게 늘 짧게, 늘인 잘 생각하면 늘은 리을이라는 받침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짧게 하고 요 사이도 좁게 합니다. 이거 늘, 자, 조금 나가서 시작하고 여기도 좁게, 여기 위에 니은처럼 와서, 자, 긴 획은 약간 가늘게, 짧은 획은 약간 굵게 눌러도 괜찮아요. 자, 늘 됐죠? 와서 다시 나가지 않게 여기 여기서 씁니다. 도자죠. 도는 니은같이, 니은은 같은 위치, 하나, 둘, 셋. 자, 니은의 같은 위치니까 거기서 눌렀다가 왼쪽 띄워주면 되겠죠. 도, 하나, 둘, 셋. 자, 조금 길게 하나, 둘, 셋. 요 사이 넓게. 왜냐면 리을은 가로가로가 많았는데 오는 도자는 가로획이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좀 디귿을 넓게 주준 거죠. 여기 동그랗게 나오게 원필 주고, 여기서 늘자의 가로획이나 도자의 가로획 똑같게 마무리해서 요 디귿보다는 조금 앞으로 나오는, 양쪽으로 나오는 게 좋겠죠. 오늘도 자, 이렇게 해서 붙여서 납작하게 썼습니다. 자, 좋은 여기서 뛸까요? 여기까지만 해놓고, 자, 뛰겠습니다.
자, 좋은 날. 자, 이 압축시키는 방법을 많이 공부해 보세요. 자, 이렇게 와서 지읒. 자, 하나, 하나, 둘, 셋. 이때 가로획보다는 조금 짧게. 자, 가운데서 요거 O자에 또 O가 있고 시옷이 있기 때문에 요거 짧게 그어야 되겠죠. 요거 길면은 이 사이가 넓으니까 많이 공간을 차지하죠. 그리고 짧게. 요거는 좀 위에 지읒보다는 조금 길게 나옵니다. 자, 요거 가운데서 맞추고 요거 또 짧게 동그라미 거의 위에 붙이는 것처럼 요 안에 하얀 부분을 동그랗게 조그맣게 하얀 부분을 조금 작게 만듭니다. 은자. 자, 은자는 이온보다는 약간 커야겠죠. 왜? 획이 별로 없으니까 약간 컸죠. 자, 여기서 같이 하나, 둘, 셋 눌렀다가 다시 누르면서 밀고 은자 여기도 약간 들어와서 시작하죠. 여기 빼놓고 다시 뒤집어서 하나 짧게 왼쪽 돌아서 하나, 둘, 셋. 요거보다 조금 못 미쳐서 끝났습니다. 자, 날짜요. 자, 니은에 맞추고 니은에 맞춰도 되고 내려보는데 이 가로획에 맞춰도 됩니다. 날 짧게 역시 날 리을 받침이 들어가니까 짧게. 자, 길게. 자, 요거 내려보는데 요 선에서 내려봅니다. 키 맞추고 왼쪽 보면서 줄 맞추고요. 짧게 해서 보고 요때 이 아점 찍었으면 여기도 아점 찍을까요? 아점. 이때 요것도 아점 찍어도 되는데 그랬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내려간 데서 맞춰서 내려오고, 저 하나, 둘, 셋. 그리고 이때 잘 알 수 있는 것은 세게 당겨 놓고 그 다음에 끄시면 돼요. 세게 밀어서 띄고. 됐죠? 오늘 좋은 날. 자, 이때 잘 보시면 이 원이 중앙에 딱 있는지 잘 보시고, 만약에 이게 좀 짧다 싶으면 요걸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 되세요. 되세요 할까요? 자, 되세요. 쭉 와서 디귿 눌러서 제가 잠깐 벼루를 안 가죠 지금. 안 가서 잠깐만 여기 갈피 나올 때까지 S자 점 찍고, 그죠? 요거 S 점 찍고 조금 왼쪽 위에 디귿보다 조금 나오고, 자, 여기다 내려붙고 키 맞추고 줄 맞추고 하나, 둘, 셋 눌러서 다시 밀어주고, 자, 세요. 그냥 안 찍고 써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여기도 많이 겹쳐서 하나, 둘, 셋. 자, 여기 점 S자로 점 찍어야겠죠. 좀 키 맞추고 줄 맞추고 하나, 둘, 셋 조금 내려오고 여기도 고기 맞춰서 하나, 둘, 셋 세게 눌렀네요. 자, 눌러서 밀고 요때 동그랗게 나와야 돼요. 요거 요자 가운데서 요 동그라미 왼쪽 돌리고, 자, 먹물이 없는 것 같지만 자, 세워서 천천히 돌면 먹물이 생겼습니다. 또 여기도 S자 밖에서 하나 점, 오른쪽에서 또 S자로 점 하나. 자, 이 디귿에 키 맞추고 너무 많이 떨어지지 않게 여기 판 다음에 요거 반대로 가서 쓰러뜨려 놓고 하나 멀리 쓰러뜨리세요. 멀리 세 번 눌러서 다시 왼쪽 밀어서 띄면 됩니다. 오늘로 두 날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제 또 이름을 쓰겠죠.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다. 그럼 홍길동 또 쓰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왕 쓴 거 여기다가 이제 자기 이름을 쓰든지 또 다른 문구를 쓰든지. 자, 행복이라고 써볼까요? 행복, 행복. 자, 위, 자, 가로 하나, 둘, 셋. 동그라미 하나, 둘, 셋. 항상 이렇게 면을 받고 둘, 셋 하는 이유는 봉이 가운데 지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요. 뾰족한 털이 가운데 지나가야 된다. 반드시. 자, 받침 들어가니까 요 같은 위치에서 또 위에 세게 눌렀다가 쓰러뜨리고 자리 잡고 그 다음에 갈 때 힘 빼고 마지막에 눌러서 밀어주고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돌아서 안에 하얀 부분이 너무 크지 않게 밀어서 복잡할까요? 비읍 여기. 자, 또 기역 받침이 들어가니까 여기 또 가운데서 힘 빼고, 예, 눌러놨다가 힘 빼고 빨리 가요. 또 여기도 눌러놨다가 당기면서 빨리 가요. 힘 빼고 마무리 힘 주고 요거. 자, 여기 O점으로 찍고 S점으로요. 요건 조금 나가죠? 가로 획이니까 눌러서 멀리 쓰러뜨려 놓고 하나, 둘, 셋. 조금 비읍보다 조금 비읍을 받쳐주는 거니까 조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기역은 요 기역, 비읍의 위치에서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 내려가는 때는 세워놓고 위로 갔다가 아래로 뒤집어 주는 거죠. 이거 밀어 바꿔주는 거죠. 내려와서 여기도 길지 않게 눌렀다가 다시 밀어주면 행복이 됐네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판본체에 이제 원하는 문구를 골라서 이렇게 연습을 해 보시면 별로 어렵지 않게 판본체를 쓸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그 전서체 석고문을 따라서 몇 번이라도 해보신 분은 이 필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부드럽게 연습하는 방법 많이 여러 번 반복해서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